시기가 이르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것을 먼저 이렇게 아이들과 포럼을 해보기보다는 지금 내가 가고 있는, 지금 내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 하나하나가 다 언약의 여정이다. 내가 하나님과 지금도 함께 하고 있는 거고, 어, 내가 무엇을 하든지 그것은 다 하나님이 나의 그 언약의 여정 시간표 속에 허락하신 일이고, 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 나, 나의 세계복음화를 이제 또, 어, 주신 것을 통하여서 이루어 가신다. 이것을 더 아이들과 이제 포럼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만든 것이 이제 이 언약의 여정 지도라는 건데요. 지도가, 어, 이제 내가 가야 하는, 내가 가야 하는 길을 이제 안내하는 이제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이, 여기서 우리 렘넌트들이 내가 잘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과 이제 또 하고 싶은 것으로도 이제 내가 어떤 진로나 내가 가야 되는 인생의 방향을 정할 수 있지만, 사실 우리가 어, 좀 하기 싫은 것도 있고 인생을 살면서, 그리고 내가 좀 못하는 것도 있고 한데, 사실 하나님께서 나의 그 인생의 여정을 가는 데 있어서 나중에 사-, 저희도 그렇잖아요. 사실 돌아보면 아, 나 이거 진짜 못했던 거고 또 막 하기 싫었던 거고 막 그런 게 있지만, 또 하나님께서 나중에 또 이렇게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이제 또 쓰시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내가 지금 살아가는 그 이 인생이, 인생의 언약의 여정이 모든 것, 모든 것이 하나님이 이제 하신다. 이것을 이제 우리 렘넌트들과 포럼을 해봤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이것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내가 그러면 이 잘하는 것, 좋아하는 것, 하고 싶은 것, 해야 하는 것, 그리고 하기 싫은 것, 못하는 것, 이것이 다 나의 그 오직 유일성 재창조 시스템을 만드는 그, 어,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 렘넌트들과, 어, 포럼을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제 이 활동을 만들었고요. 활동하는 거는 이제 우리 렘넌트들 이름을 이제 여기다 적어주시고, 어, 렘넌트들과 내가, 내가 뭐 잘하는 게 뭘까 이렇게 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같이 포럼하면서 적어주시면 되는데, 이게 뭐, 어, 단순히 뭐 내가 하고 싶은 것에 뭐 직업을 적는다든지 뭐 이렇게 해도 되지만, 좀, 어, 제 생각에 뭐 과목 같은 거를 적어도 되는 거, 수학, 영어, 뭐 과학 뭐 이런 걸 적어도 되는 거고, 어, 좀 행동 같은 거를 적어도 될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나는 동생을 잘 챙긴다는 두- 음, 거라든지 아니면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막 손이 빨, 빠르지가 않거든요. <laughs> 좀 약간 이렇게 느릿느릿하게 하는 편인데 뭐 그런 거를 이제 나는 빨리빨리를 못해요. 뭐 이런 거를 적는다든지 그런 되게 다양한 것들을 우리 렘넌트들과 어, 포럼을 하면서 이 여섯 가지 것들을 이제 적어 주셔, 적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처음에 할 때는 이제 밑에 거를 이- 밑에 길들을 이제 가려놓고 같이 이거를 위에 것들을 이제 포럼한 다음에 포럼을 다 하고 나면 이제 이 길을 여- 열어가지고 이것 봐, 잘하는 것도 우리가 오직 유일성 재창조 시스템이 되는 거고 어, 우리 렘넌트가 하기 싫고 못하는 것도 오직 유일성 재창조 시스템이 되어서 우리가 결국에는 이제 세계복음화에 가는 그 언약의 여정 속에 지금 우리가 있는 거다. 이, 이렇게를 이제 함께 포럼을 해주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밑에 길 가는 거는 제가 이제 좀 그냥 생각한 게 이제 그 사다리 게임처럼 길 내려가면서 이 오직 칸 만, 만나면 이제 그거에 대한 그 이거 색깔 칠하고 또 밑에 칸 만나면 또 색깔 칠하고 이런 식으로 조금 어, 활동을 같이 해볼 수 있도록 어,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안녕, 드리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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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